Kiss for you.
같이 그냥 방송이나 보시죠. 자, 녹화 땡겨 놓고. 자, 여러분들 이천십육 년도 유월 십일 금요 생방 저녁 여덟 시 삼십일 분 달리고 있습니다. 추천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시고요. 음, 백호 인치님 반갑습니다. 자, 처음에 저희가 확인해봐야 될 게 뭐냐면, 아까 말씀드렸죠.
바깥의 사신수가 잘하고 있는 것이.
각성석, 그, 아, 각성석 말고 이 영웅의 영혼석 개수가 바뀌었다고 합니다. 어, 이번에 확실하게 수정 픽스를 해주면서 그 에이케이 측에서 이 영혼석 개수를 바뀌었다고 하, 바꿨다고 하니까 한번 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 잠깐만. 야, 얘 오행기 아니야 이거? 어? <laughs> 그래, 저번 예전 건 너무했어. 예전 건 너무했다고. 그래 그래, 이래야지. 예전에 그거 맞고, 아유 씨, 진짜. 아유 씨, 잘하셨네. 어? 훨씬 낫다. 훨씬 나. 야, 이거 잠깐만요. 단군의 거울 이, 저기 모양도 좀 바뀌었는데? 외형도? 봐봐. 바뀌었지? 바, 바뀐 거 맞지 이거? 어? 야, 그래 그래, 이렇게 바꿔줘야지. 바뀌었죠 확실하게. 그래 안 그래? 아, 바뀌었지? 어, 간지는 않은데? 어, 대장군 느낌 나. 그래도 음, 괜찮아. 대장군 느낌 나네. 똑같다고? 바뀐 거 같은데? 우태인 줄 알았다고? 우태라고? 아, 이거 우태야? 아, 복구지야 또? 아, 그래도 난 전, 전거보다 나은 거 같아. 음. 아이, 우리 너무 막 그렇게 불평불만은 하지 말자. 안 좋은 건 확실하게 까주고, 그래도 막 이렇게 노력하고 시도하려고 하는 그런 거는 또 이렇게 감싸 안아줄 줄 알고 그래야 돼 우리가. 음. 자, 각성석 먼저 볼게요. 묘, 무덤으로 가보죠. 근데 생각, 생각할수록 웃기네. 공동묘지 옆에다가. <laughs> 아, 에이케이도 센스 있어. 어. <laughs> 봐봐. 크라슈미, 시오충장, 오행기 셋 다 고인 장수들이니까 고인 특집 아니야. 지금 고인들 이제 무덤에 관뚜껑 덮고 들어가신 분들 부활 특집 아닙니까 이게. 지금 부활시키겠다고 <laughs> 엔피씨를 무덤 옆에다 만들어놨어. 예, 무덤으로 보내주자고. 이미지 보여달라고? 어, 계속 보여드릴게요. 오행기. 아, 그리고 초상화에 이 금색 테두리가 생겼네요. 금색 테두리가 원래 없었는데 개조장수처럼 이렇게 생겼어. 이 정도, 그렇지. 디테일. 내가 어제 디테일 강조했잖아. 어? 아, 이거 근데 보이스는 아직도 마찬가지네. 아, 보이스 나중에 바꿔주겠지 뭐. 음. 그래, 이런 거는 천천히 해주고, 그래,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 시-, 이런 부분을 신경 써줘야지. 이거 똑같이 그냥 어제 금태도 안 돌리고 그렇지 않습니까? 어. 시오충장 바뀌었다고? 야! 야, 시오충장!
어우, 야. 어제, 어제 그 왁구가 아닌데. 아니, 회춘하셨는데, 할아버님? 혈색이 돈다고? 아, 잠깐 피곤했구나. 어, 좀 피곤했었구나. 훨씬 낫네. 훨씬 나아. 얘는 뭐 저기 단 거 안 바뀌었나? 아, 얘는 똑같네요. 이건 똑같죠? 어제랑. 이건 똑같은 것 같고. 크라슈미도 한번 볼까? 오행기만 좀 바뀌었다. 아, 크라슈미 똑같아. 예. 오행기만 좀 바뀌었네. 자, 각성할 때 영혼석 개수가 몇 개나 들어가는지 한번 볼게요. 정확히 이십 개. 영웅의 영혼석 이십 개 보입니까, 여러분들? 어? 한 마리 만들 때마다 영웅, 영웅의 영혼석 이십 개씩. 어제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제가 둘 중에 하나 바꿔줘야 된다고 했지 않습니까? 이백 렙 용병을 한 마리를 바쳤을 때 영웅의 영혼석이 여섯, 일곱 개를 주든지, 아니면은 그냥 개수를 이십 개 정도로 줄이면서, 어, 용병, 깐 용병 그래도 한 대여섯 마리에서 여섯, 일곱 마리 투자했을 때 한 마리씩 나오게끔 만들어줘야 우리가 이걸 만들지. 이건 너무하지 않냐. 아, 이런 말도 내가 했었잖아. 정확히 바뀌었습니다, 여러분들. 어, 깔끔하죠? 확인됐어. 음. 저 갈면 비싸다고? 이 정도면은 만들어 볼 만하지. 아니, 진짜 이 정도면 이제 만들어 볼 만해. 눈팅 중이라고? 백 퍼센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확인해 봐야 될 게, 지금 오행기 비폭뢰 범위가 향상이 됐다고 합니다. 한번 볼게요. 비폭뢰 범위. 사천왕 패치 언제 내요? 이번 연도 말쯤에 될 것 같은데? 십이월 달? 어, 내 생각에. 음. 자, 일단 오행기 먼저 확인합니다. 오행기 어딨어? 자, 외형이 좀 변했는데 비폭뢰 시도합니다. 어, 야! 야, 무릎 꿇어? 어? 무릎 꿇어? 야, 범위 엄청 늘어났네, 이거 이펙트 자체는. 어, 간지나, 야! 어, 개간지? 오, 씨! 야, 씨! 깜짝 놀랐다, 지금. 개간지 나는데? 바뀐 게 뭐가 있지? 음. 뭐, 무기 스킬 쓰는 이 속도 자체는, 아, 이거는 무기 사냥은 안 되겠다, 얘네. <laughs> 안 돼, 안 돼. 시전도 약간 바뀌었다고? 범위를 그럼 한번 볼게요, 제가. 좀 강력한 몬스터로 가보, 가보겠습니다. 청랑 쪽으로. 다시 옆에도 그렇다고? 음. 속도 좀 바뀌었다고? 오인기 겁 멋있다고? 야, 그래도 전부 다 어제보다 훨씬 낫다. 솔직히 이거 여러분들 인정할 건 해주자. 어제보다 훨씬 나아. 아, 이거 개발자, 개발진들이 지금 밤샜네, 어제. 내 방송 보고. 열두 시에 딱, 딱 방송 끝나자마자, 와, 우리 잘릴 수도 있겠네, 이 생각하고 밤샌 거야, 딱 보니까. 이건 인정하자. 어, 이건 인정하자. 이거 하루 만에 이렇게 바꿔버리네, 그냥. 어. 어, BJ땡겨 방송 지금 클래스 파워 인증됩니다, 여러분들. 어. <laughs> 개발자 조인트 까였다고?
<laughs> 자, 살짝 <laughs> 비제이 땡겨 방송이 마루타 느낌이 나기는 하지만 그래, 나도 뭐 거상으로 먹고 사는 비제이 입장인데 우리가 양해를 해주자고. 에, 이 정도는 넓은 마음으로 이 정도 테스트하는 거는 그래 좋았어. 에, 이 정도로 운영자들이 우리의 의견을 받아주고 우리 개발진들이 에이케이 개발진분들께서 우리의 운영 의견들을 받아주면서 깔끔하게 이렇게 바로바로 바로 다음날 픽스를 할 줄 누가 알았어? 누가 알았냐고. 어? 이 정도로 지금 우리를 존중을 해준다면 아유 우리도 마음을 열고 다가갈 수 있지. 아, 이건 박수 한번 보내야지 진짜. 음, 진짜로 멋있네. 밤샜어 보니까. <clears throat> 아, 대마법사님 반갑고요. 아, 근데 청랑이 여기 너무 많아가지고 잠깐만 도발부 끄고 오행기 한번 볼게요. 내가 에이케이 사장 아니냐고. 에이케이 사장인데 지금 한 칸짜리 방에 살겠습니까? 한 평에? 자, 독각귀 소환해놓고 독각귀 나와. 음, 오케이. 어, 여기에 오케이. 주박술 치고. 자, 범위 한번 봅니다. 어제랑 명확한 차이가 있을 거야 아마. 오! 왜 데미지 올라간 것 같은데 이거? 데미지 올라간 거 아니야 이거? 어? 이게 야 이거 범위 많이 늘어났다. 야 이거 뭐야? <laughs> 야 범위 엄청 늘어났는데 이거? 어? 장난 아닌데? 예전에 오행기 그 범위 찾은 느낌인데? 옛날 오행기? 옛날 오행기가 이랬거든. 이거 생비례 지리는 것 같다고? 얘 올생이야 지금. 다시 한번 갑니다. 오, 작살나. 오, 끝내주는데. 어, 개발자님들 고생하셨네 다들 진짜. 삼 번, 사 번. 자, 오막사 여러분 다시 한번 불새 날아갑니다. 오! 범위 간지난다. 오, 확실히 범위 늘어났네. 어, 야, 데미지도 많이 향상됐는데? 아, 레벨업을 하긴 했는데 어제 이 정도 아니었거든? 데미지 향상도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 그 나가는 속도는 조금 원래 이랬어요. 그러니까 각성 오행기가 처음 나왔을 때도 속도는 똑같은 것 같아. 그거는. 음, 별 차이 없는 것 같아. 광호 가자고? 아, 근데 뭐 페르가 있어야 광호를 가든 말든 하지. 야, 근데 기다려봐. 얘 마나 빨아먹는 거 아니야? 이거 진짜 파멸자 한 방 나오겠는데?
어? 아니 막 뒤에서 구미호 같은 걸로 막 불리고 낮잡이나 구미호 같은 걸 불리고 저 one kill 나오겠는데? 최단 시간 사냥 막 그런 거 나오는 거 아니야 막? 오. 아니 근데 당연히 내전차나 효율로만 보면 오행기가 밀리죠. 음. 이런 사냥 메타는 옛날이었어, 옛날. 근데 나는 효율로만 게임이 가면 안 된다고 생각. 재미. 가장 중요한 건 내가 강조하는 게 뭐야? 재미. 맨날 똑같은 사냥 방식 그런 거 말고 이런 거 사냥 방식 좋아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 유저들 마음대로 막 게임사를 조종하려고 그러면 안 돼. 그건 명확하게 딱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아, 이거는 매력 있다, 메리트 있다, 어, 이건 진짜 매력 있는 사냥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뭐 센 거 찾으려면 다문차낭 맞춰야지 무조건. 네, 그런 거 아니잖아요. 개흑차 맞추고 그 개진차 맞춰야지. 보스 뭐 빨리빨리 잡으려면. 음, 근데 이런 친구들은 그런 친구들이 아니기 때문에 한번 광호 한번 잡아보자고. 알았어. 장수들 올마나 한번 해달라고? 어우 잠깐만. 어 그러네? 기다려봐. 얘네 올마나 한번 찍어봐. 어? 야 이게 테섭이니까 이게 이런 게 되네. 기다려봐. 올마나 한번 찍어볼게. 음, 야 테섭이니까 이런 게 되는구나. 어, 근데 그 생각은 못했다. 무기 바꿔달라고? 무기 뭔데? 한비검이잖아.
선주왕께서 명하신
딴 거 없는 것 같은데? 아 됐어. 한비검 됐어. 음. 음, 그 다음에 이거 쓰고 써주고.
봉황이여 저쪽으로 가세요.
자, 봉황비조도 불김맥이고.
용서받지 못할 자 천벌을 받을
무기 delay 걸리냐고? delay는 똑같은 것 같아요. 음, 어제랑. 무기 스킬 시전 속도는 안 돼요. 어, 그렇게 하면 안 돼.
이게 바로 저의 가문이죠.
여전히 너무 느립니다. 무기 스킬 시전 속도 자체는 너무 느리고.
각각의 사신수가 잘하고 있는 것인지.
자, 기린도 매겨주고 본캐릭 대남, 음, 올지력 찍습니다.
각각의 사신수가 잘하고 있는 것인지.
아이고 아이고 무겁네 이거. 에헤 이거 참. 아이고 이거 아이고 씨, 이거 본캐릭은 안 되겠다. 아, 얘 어떡하지? 아 그냥 힘 찍어야겠네. 어, 본캐릭은 안 되겠다. 좀 무게 좀 되는 애들 없어? 아 진꾼을 다 빼놔가지고.
이게 바로 저의
음, 이거 상계탄계 <laughs> 이거 구천 개 뭐야?
너희는 인정받지 못할 것이다.
아 이거 다 없네. 예, 그냥 본캐릭 이, 이 상태로 할게요.
사계로 점괘를 알 수 있지.
한방딜로 승부 보는 스타일이라고. 예전에 우리 오행기 처음 할 때 오행기로 그 염라대왕 한창 잡는 게 유행이었잖아. 모든 장수들 다 올지력 찍어놓고, 음, 진짜 뭐 불정령 같은 거 이제 세팅해가지고 공격력, 어, 증가시켜놓고, 거기다가 이제 뭐 구미호 같은 거 소환해가지고 진짜 한방 그런 거 나올 수 있어. 그런 메타. 어, 새로, 야! 얘 반지, 반, 반, 반지가 없는데? 책이반 아니냐고? 애들 마나 소모는, 마나 흡수하는 건 똑같아요. 마나 흡수는 똑같아. 그렇지, 내공 스킬 쓰고. 그렇죠, 그렇죠. 예전에 그 메타지, 그대로. 주작, 주작부 먹히냐고? 어디에서? 데미지 한번 볼게. 어, 됐어. 얘 뭐 얼마 된다고. 어, 됐어. 많이 올라갈라나?
이게
일 번 부대, 이 번 부대, 사 번 부대, 명교를 위해서 안전하게 지켜드리겠습니다. 일 번 부대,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바로 쏴보자. 데미지 아까 뭐 육만인가 나왔지? 야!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데미지 십만?
명교를 위해서라면
이거 된다, 이거 된다! 된다니까, 이거 new meta? 보스모 한방 메타? 레벨 이백밖에 안 되는데 지금? 개, 개간지? 와, 작살나네? 어, 잠깐만요. 광호 한번 가보자고? 기다려봐. 아니, 이거 시전 속도가 은근히 빨라가지고. 어, 잠깐만, 잠깐만. 어, 이거 재밌는데?
사 번, 사 번 부대, 이 번 부대,
잠깐만. 아, 이거 페르 있으면 너무 좋은데. 페르가 없어요, 이 캐릭에.
이 번 부대,
가자. 오막사라무. 오막사라무. 아, 광호한테는 딜이 조금 약하게 박히네요. 안 그래도. 아무래도. 음. 아, 그래도 괜찮긴 한데, 아, 좀 모자르다. 예, 광호 치고는 두 방 나온다고? 근데 페르 터트리고 뭐하고 뭐하면은 진짜로 이거 한 방씩 나오겠는데? 어, 이런 거 재밌지. 사냥은 보스 저격은 아니라고? 페르난데스 집에 있다고요? 아, 근데 한 방은 안 나올 것 같은데? 음. 아, 뭐 오행기는 여기까지 보고요. 아, 오행기 보고 말고도 볼 게 너무 많아. 나 이따가 그 매우 강력한 팬도 소환해야 된단 말이야. 그 몇 시간 걸릴지 몰라 아직. 됐어. 페리 여기까지 봐. 그 다음, 아니, 저 오행기 여기까지 봐. 그 다음에 영혼석 확인했고 시호충장 한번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음, 시호충장.